밖에 눈이 많이 왔네요. 벌써 겨울인가? 다를까 정말 춥네요. 아, 이번 겨울에도 난방비 올랐는데 돈이 많이 나가겠어요. 차라리 곰돌이처럼 겨울잠이라도 잤으면. 그런데 사람은 왜 겨울잠을 자지 못할까요? 사람도 과학적으로는 원래 겨울잠을 잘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런 과학적 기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50만 년 전 인류 겨울 지내기 위해 곰처럼 동면했다. 프랑스 학술지 인류학 제124권 5호에서 연구진은 스페인 북부 아테푸에르카의 뼈무덤 동굴에서 발견된 인류 화석을 분석한 결과 초기 인류의 뼈 성장이 매년 몇 개월 동안 느려진 흔적을 발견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초기 인류 뼈 화석에 보이는 손상 흔적 등이 같은 발굴지에서 발견된 동굴 곰 등 다른 동물들의 뼈 화석에서 보이는 패턴과 일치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초기 인류가 극심한 추위와 식량 공급이 제한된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신진대사를 늦추고 동면에 들어갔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은 현대 이누이트족 등 혹독한 환경에서 생활하는데 동면을 하지 않은 것은 이들이 겨울에도 지방이 많은 물고기와 순록 등을 사냥해 충분한 식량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이라며, 반면 약 50만 년 전 이베리아 반도는 식량을 구하기 힘들 정도로 척박해 초기 인류가 동면해야 했을 수밖에 없었을 것이라고 합니다. 와우, 그렇다면 우리 사람은 유전적으로 겨울잠이 가능하다는 건데 정말 놀랍습니다. 사람도 겨울잠 잔다고? 도메니코 투폰 미국 오리건 보건과학대 교수팀은 쥐의 특정 물질을 주입해 겨울잠 회로를 켜는 실험에 성공해 올해 Neuroscience에 발표했다고 합니다. 쥐는 원래 겨울잠을 자지는 않지만 아데노신을 투입하자 체온과 물질대사, 심박박동, 호흡 수치가 낮아지고 주요 대사물질이 탄수화물에서 지질로 바뀌는 등 겨울잠에 빠질 때와 똑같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관찰됐다는 것입니다. 인간도 겨울잠 능력이 있지만 겨울잠을 자기 시작할 때 필수적인 아데노신 같은 물질이 대량 생산되지 않기 때문에 겨울잠을 자지 않는다고 합니다. 겨울잠을 자는 동물들은 각성을 통해 근육과 뼈를 보호한다고 합니다.
각성은 5일에서 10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깨서 체온을 올리는 현상으로 이때 근육 조직을 보호해주는 열충격 단백질이 평소보다 50% 이상 늘어난다고 합니다. 보통 겨울잠을 자는 동안 면역력이 떨어져서 바이러스와 병원균이 침투하지만 체온이 낮아져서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각성 상태가 되면 체온이 오르면서 면역체계가 가동돼 바이러스와 병원균을 한꺼번에 물리칩니다. 겨울잠 동물들이 각성할 때 증가하는 열충격 단백질 발현 원리를 이용한다면 우주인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또 일본 츠쿠바 대학 이화학 연구소 연구팀은 쥐의 뇌에 있는 휴먼 유도신경이라는 세포를 자극하는 방법으로 인공동면을 유도하는 실험 결과를 영국 과학 잡지 네이처를 통해 발표했다고 합니다. 와우, 아무튼 겨울잠을 잘 수 있는 능력을 활성시키면 우주로 본격 진출도 가능하겠어요. 저는 다음에도 계속 신기한 과학 현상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